네, 안녕하세요. 초보 효소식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효소를 어떻게 타먹는지 영상으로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효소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효소식을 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식품 종합을 다 꺼내놨어요. 이 중에서 자기 몸의 증세에 따라서 빠진 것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세트로 다 드시는 방법도 어떤 건지 종합적으로 저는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없는 거는 빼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효소를 종류별로 준비를 해놨어요. 매일 만나 2개 하고 하이바 하나. 요거는 아침에 일어나시면 공복에 먼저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에 먼저 드시면 화장실에 가서 아주 쾌변을 하게 되거든요. 이거는 매일만나 2개와 하이바 하나는 공복에 물 500리터 정도 요 차 그린티를 우려냈어요. 그린티 하나를 넣고 한 1리터 정도의 그린티 하나를 넣고 우려낸 물이에요. 이 물과 함께 매일만나 2개와 하이바 하나를 먼저 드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2컵 정도 드세요. 그리고 나서 화장실 가서 쾌변을 보고 난 후에 효소는 아침 식사로 이제 드시는 게 좋은데요. 요거는 효소 세트예요. 클린펫, 베타엔자임, 아미노자임, 뉴로자임, 클린펫 파우더, 이렇게 효소 세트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또 기능식품들인데요. 요 인큐바이오틱스, 이거는 우리 소장을 관리해주는 제품이에요. 이건 액상으로 된 건데 유산균 대사산물을 액상으로 발효한 거라서 소장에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소장에 pH를 맞춰주고요. 소장 유산균을, 유익균을 많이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옆에 데일리 바이오틱스 파란 거, 요거는 유산균, 요거는 거의 지금 4세대 대사산물, 4세대 유산균이에요. 4세대 pre, pro, 그리고 대사산물에까지 다 들어있는, 그리고 우리 토종 김치와 된장에서 뽑아낸 유산균이 가득 들어있어서 외국에 수입된 그 것들은 전부 우유배양인데 요거는 토종 균주라서 너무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옆에 연두색 요거는 셀리콜리 B인데요. 이거는 말하자면 천연 종합 비타민이에요. 그 첨가물이나 화학 첨가물이나 무슨 다른 물질이, 화학 물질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천연 제품이에요. 요것도 위장에 주로 좋은 제품이, 위장에 엄청 좋은 제품인데요. 우리 특히 항암 환자들이나 암 환자들이나 아니면 위가 안 좋은 분들도 요거를 드시게 되면 안에 성분이 뭐냐면 새싹 브로콜리, 3일 배양한 새싹 브로콜리로 동결 건조해서 그대로 분말화시킨 효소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효과가 좋고요. 위벽에 염증이 있거나 이런 분들이 이걸 드시면 효과가 좋고, 그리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에 새싹 브로콜리에 타트체리와 양배추까지 들어가서 자율신경 조절도 되고요. 그리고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분들도 꾸준히 섭취하시게 되면 효과를 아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체리색, 요거는 콜라겐인데요. 콜라겐 CQ. 콜라겐은 우리나라에 나오는 다른 콜라겐은 전부 피부에만 특허를 낸 콜라겐인데, 이 콜라겐 CQ는 피부뿐만 아니라 뼈, 근육, 그리고 머리카락, 손톱끝, 그리고 내장에까지 모든 그 탄력을 채워주는 아주 저분자 피시 콜라겐입니다. 다른 콜라겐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데 가격도 아주 저렴하죠. 그 다음에 통에 들은 제품들을 한번 볼게요. 여기 밑에는 주로 가루나 액상 제품들이고요. 통에 들은 제품들은 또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요거 더 웰티스라고 되어 있는데, 웰티스는 올해 신상품으로 나온 건데, 요거는 특허 균주가 들어간 염증을 빼주는 식품인데, 요거는 거의 특허 균주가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으로 특허낸 특허품이에요. 그래서 거의 세계적으로 이 염증 빼는 이 식품은 우리나라에 더 웰티스 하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기능이 좋아요. 요거는 거의 의약품에 들어가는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취급을 하지 않지만 식품으로 취급하는 것 중에 거의 의약품하고도 같이 이렇게 의약품만큼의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식품입니다. 화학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먹으면 먹을수록 좋은 겁니다. 몸에 있는 염증을 너무 많이 빼주기 때문에 특히 장에 있는 염증들, 혈액에 있는 염증들, 그리고 세포독까지 배출해주는 더 웰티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옆에 빨간색 통에 메타칸이 있는데요. 메타칸은 주로 베리류하고 요거는 베리류 종류가 많이 들어갔고 비타민 C, D도 들어갔고 그리고 여러가지 물질이 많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 순간적으로 몸의 체온을 아주 많이 높여줘요. 근데 요걸 먹고 나면 위장이 안 좋은 사람이나 장이 안 좋은 사람은 처음에 이걸 먹고 나서 속이 아프다는 반응도 나오기도 하고 그런 반응들이 많이 나오는데, 막힌 속이나 막힌 세포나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먹고 나면 신진대사를 순간적으로 한 바퀴 이렇게 빠르게 돌려주면서 체온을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이걸 꾸준히 먹다 보면 한 며칠 안에 처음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분들도 있고 2, 3일 안에 온몸이 빨갛게 올랐다가 내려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혹시 놀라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만나 미소는 이거는 큰 통을 제가 작은 통으로 지금 소분을 해놨어요. 이거는 소금인데요. 만나 미소는 정말 이 소금은 제가 죽염도 먹어보고 했는데 이 소금은 정말 좋아요. 이게 1200도 이상의 온도에서 용융 기법을 사용해서 만든 중금속이 하나도 없는, 중금속을 싹 빼놓은 정말 좋은 소금이에요. 우리 몸에 이 효소가 들어가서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소금이 꼭 필요하거든요. 소금이 이 물질들을 전부 우리 혈관 속으로 그리고 세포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역할을 하는데 이 만나미소는 첨가물이 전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중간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이런 분들은 그냥 이 크린티 물에 이 소금을 타서 계속 드셔주시면 체온도 올라가고 그리고 흡수력도 아주 좋아지고 그리고 나쁜 물질을 배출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따로 효소를 안 드시더라도 소금만 따로 사셔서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옆에는 SM 멀티 미네랄이 있죠. 우리 몸의 미네랄은 아주 소량이 필요한데 이 미네랄 소량의 미네랄 하나가 계속 흡수가 안 되고 계속 배출이 돼버리고 흘러가지고 흡수가 하나도 안 되면 그것 때문에 우리 환자들이나 일반 사람들도 건강한 사람들도 갑자기 그 소량의 미네랄이 계속 모자라는 그것 때문에 갑자기 죽는 경우도 생기고 병이 걸리기도 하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면 이 칼슘, 칼륨, 마그네슘, 아연 같은 이런 소량의 미네랄들을 체크를 많이 하죠. 환자들은 이 소량의 미네랄이 하나가 모자라서 급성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요거는 액상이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방울방울 떨어뜨려서 한 10방울에서 15방울 사이로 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참 아까 소금하고 요 양을 설명을 안 했네요. 소금은 한 스푼 안에 들어있는 계량 스푼으로 한 스푼, 그리고 메타칸도 한 스푼, 웰티스는 큰 스푼으로 한 스푼, 효소 드실 때마다 타서 드시면 되는데 그 소금 같은 경우는 자기 그 입맛에 따라 조금 강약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SM 플러스 골드 있죠. MSM은 우리 뼈와 근육 사이에 붙어있는 염증들을 많이 빼주고요. 그리고 조직을 아주 단단하게, 조직 형성이 아주 좋은 건데 우리가 식물을 키울 때도 MSM을 넣으면 아주 굵고 그리고 반짝반짝한 과일들이 나와요. 근데 이제 이 MSM이 원래 통증을 없애는 그런 병원에서 통증을 없애는 의약품으로 쓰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통증을 없애는 데에도 역할을 하지만 몸에 염증을 빼고 염증을 또 많이 빼지고 몸에 너무 좋은 역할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붐이 일어서 나온 건데 특히 우리 저희 GSL의 MSM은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칼슘 DM, 칼슘 DM은 말 그대로 칼슘이에요. 칼슘인데 이거는 또 일반 칼슘들 병원에 가면 우리 비타민 D 처방할 때 칼슘 다 같이 주죠. 칼슘하고 같이 비타민 D하고 같이 먹어야지 흡수가 된다고 주는데 이 칼슘은 다른 칼슘들은 거의 뭐 동물의 뼈 그런 데서 추출한 그 뼈 물질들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가면 변비를 일으키게 되고 그 석회화가 되어서 쌓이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변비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는데 이 칼슘은 해조류에서 완전 심해에 있는 유기농 해조류에서 미역 다시마 같은 홍조 해조류에서 뽑아낸 칼슘이기 때문에 그런 변비를 악화시키는 그런 증상이 없고요. 흡수가 일단 잘 되기 때문에 장에 흡수되고 우리 혈액에 필요한 칼슘 1% 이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99%는 뼈에 필요한데 1%는 혈액에 필요하기 때문에 이 1%의 혈액을 맞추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석회화 현상이 없기 때문에 흡수가 아주 빨라요. 혈액의 1%를 흡수시키고 그리고 세포에까지 작용하기 때문에 칼슘 DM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주황색 바나바정이 있죠. 바나바정은 당 조절 식품인데요. 요거는 당뇨 환자들은 이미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하고 안 드시는 분들하고 모두 섭취가 가능합니다. 근데 식후 혈당 조절제라고 보면 되는데요. 식사 전에 드셔도 되고 식사 후에 드셔도 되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그냥 꾸준히 드시다 보면 우리 당뇨약을 드시던 분들도 당뇨약을 끊게 되는 경우를 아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당뇨약을 이미 드시고 계신 분들은 아침에 한 알, 저녁에 한 알 꾸준히 드셔주시고요. 그리고 당뇨약을 안 드시는 분이라도 자기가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는다, 그리고 뭐 이렇게 당 조절을 미리 좀 하고 싶다, 당 전 단계라든지 그래서 당 조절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하루에 한 알 정도 드시면 됩니다. 저는 하루에 거의 한 알을 가지고 반으로 나눠서 반 알 정도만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옆에 이것도 섭취량도 칼슘은 정량 복용은 아침 2개, 저녁 2개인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 저는 아침 2개만 일단 먹고 있고요. 자기가 칼슘이 좀 골다공증이 진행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침 저녁 2알씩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MSM 같은 경우는 자기가 좀 허리가 아프다거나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3알, 4알, 3알씩, 3알씩, 3알씩 이렇게 드셔주셔도 되고요. 정량으로 기록된 건 아침 2알, 저녁 2알인데 요거는 이제 자기 상황에 맞게 뭐 좀 많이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많이 드실수록 첨가물이 전혀 없으니까 많이 드셔도 아무런 해가 없는 거기 때문에 몸 상태에 따라서 3알 드셔도 되고 또는 아침 저녁으로 5알 정도 몸이 좀 통증이 있거나 안 좋을 때는 조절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글로바이오틱스, 요거는 나온 지 지금 한 2달 정도밖에 안 된 신상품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품인데요. 요게 너무 효과가 좋아요. 글루텐인데, 글루텐은 우리 밀가루에 들어있는 그 끈적끈적하고 소화 안 되는 점성물질을 글루텐이라고 하는데, 그 글루텐을 분해해주는 역할을 하는 유산균이에요. 말하자면 아까 여기 데일리 바이오틱스가 4세대 유산균이었죠. 프리, 프로, 대사산물까지 다 들어있는 그런 4세대 유산균이었다면 글로바이오틱스는 프리, 프로, 대사산물에 그리고 밀가루의 성분인 글루텐까지 분해해주는 거의 5세대 유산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알로 돼 있는데 빨아 먹어도 되고 그냥 애들 사탕처럼 씹어 먹어도 되고, 그리고 드시고 나서는 물을 한 잔 드시는 게 드셔주시면 좋고요. 요거는 글루텐을 분해하다 보니까 요거를 계속 꾸준히 드시다 보면 장 속에 장이 딱딱, 장이 끈적끈적하게 장 안에 그리고 혈액 속에, 혈액이 장이 안 좋으면 혈액이 나중에 끈적끈적해지잖아요. 그 끈적끈적해져 있는 그 물질들까지 다 분해하는 역할을 해서 정말 요거는 드시면요, 변비 있으신 분들도 변이 너무 잘 나온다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처음부터 막 변이 너무 잘 나오고 계속 드시다 보면 그 깊이 있는 소장 깊이 있는 그런 끈적끈적하게 소장벽에 붙어 있는 것들까지 다 배출이 되고, 장누수증 생겨 있어서 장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거든요. 그런 사이사이에 점성물질들까지 배출이 될 것 같습니다. 꾸준히 드셔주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거예요. 이제 그 효소를 드실 때는 제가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제 전반적으로 순서를 설명해 드릴게요. 매일만나와 화이바는 아침 공복에 물 500리터, 따뜻한 물 500리터 정도를 같이 해서 요거는 먼저 드셔주시고요. 그리고 그 뒤에 한 30분 뒤에나 1시간 뒤에 아침 식사를 해야겠다 싶을 때 이 효소를 드시게 되는데요. 효소는 여기 있는 가루와 액상 제품 앞줄에 있는 이거를 슈퍼 뉴로자임 요거 두 개만 따로 빼놓고 요거 두 개는 씹어 드시는 거예요. 나머지는 모두 이 클린펫 액상에 타면 됩니다. 모두 다 타서 모두 다 타고 이 제품을 모두 다 타고 슈퍼 뉴로자임은 따로 효소를 드시면서 슈퍼 뉴로자임은 씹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꼭꼭 이거를 그냥 천천히 계속 입안에서 씹으면 입안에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많이 나와서 우리가 효소 양을 더 늘려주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가루하고 클린펫을 모두 타고 난 다음에 아까 더 웰티스를 한 스푼 넣고, 리바마 비켜. 더 웰티스 한 스푼, 메타탄 한 스푼, 그리고 만나미소 한 스푼, 멀티미네랄 10방울에서 15방울, 이렇게 넣어서 타세요. 타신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 클린펫 골드나 엔자임, 베타 엔자임 같은 경우는 액상이라서 안에 그 효소가 좀 남아 있거든요. 그것들은 요 물을 조금 섞어서 씻어서 헹궈서 드시면은 낭비 좀 아까우니까 씻어서 헹궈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맛이 좀 진하다 싶으면 크린티를 조금 타서 물을 조절을 하시고요. 좀 진한 맛이 좋다 그런 분들은 물을 안 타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겨울 같은 경우는 조금 찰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상온 보관이기 때문에 좀 찰 수 있어요. 탄 상태에서 한 60도나 70도 정도의 물을 컵에 조금 부어서 온도 조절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효소를 타서 드시고 천천히 뉴로자임을 씹어 드시면서 드시고요. 그리고 드시고 나면 컵에 이제 효소 그 찌꺼기들이 조금 남을 거예요. 그러면 그린티를 한 잔 더 부어서 그 물에 만나 미소를 소금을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서, 그리고 더 넣어서 SM, MSM 2알, 칼슘 2알, 바나바정 1알 이렇게 같이 드시면서 물을 한 컵 더 드시면 이제 마무리가 거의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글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조금 뭐 그 마지막으로 그냥 효소 다 먹고 나서 그냥 빨아 먹거나 씹어 먹거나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네, 아침 효소식이 이제 설명이 다 됐어요. 제가 하다 보니까 조금 빼먹은 부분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다시 이 효소를 타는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그것으로 또 참고를 하고 아침 효소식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먼저 클리펫을 발라서 컵에다 부어줍니다. 그 다음 베타 엔자임 요거는 산야초 효소예요. 산야초가 거의 100가지 이상 들어간 산야초를 효소화시킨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단맛이 많이 나요. 이렇게 하시고 일단 크림팩과 베타 엔자임에 액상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헹궈서 깔끔하게 안에 있는 효소 모두 깔끔하게 헹궈서 부어줍니다. 성분이 기능이 너무 좋은 거다 보니까 안에 있는 것도 버리기 아까워요. 그다음 푸드 아미노자임, 요거는 단백질 효소입니다. 요거는 식물성 단백질 7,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 산양유 단백질 3, 7대3의 비율을 정확히 맞춰서 넣어 놓은 거기 때문에 단백질을 채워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크림 파우더 골드는 아까 클린펫 파우더하고 같은 성분인데 요거는 분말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클린팩과 클린 파우더를 두 개를 드시게 되는 거죠. 요거는 지방을 분해하는 거기 때문에 살 좀 많으신 분들은 이게 클린팩과 클린 파우더가 지방 분해를 많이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요 슈퍼 뉴로자임은 따로, 이건 나중에 씹어 먹는 거니까 따로 빼놓으시고요. 인케어바이오틱스도 흔들어서, 안에 액상이기 때문에 안에 좀 많이 고여 있거든요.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타주세요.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제가 지금 크린팩 골드, 베타 엔자임, 푸드 아미노자임, 클린 파우더, 그리고 인케어 바이오틱스까지 넣었어요. 그 다음은 이제 이 기능식품 콜라겐이랑 셀루콜리 다 넣어 볼게요. 슈퍼 뉴로자임만 빼고 가루는 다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좀 많은데요. 저는 오늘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종합을 다 뺐어요. 근데 자기 건강 상태에 따라서 글루텐 바이오, 이 블루바이오 유산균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데일리 바이오를 뺄 수도 있고요. 그 건강 상태에 따라 코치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웰티스는 큰 스푼으로 한 스푼, 그리고 메타카는 안에 계량 스푼이 들어있는데 저는 그냥 제 쓰는 스푼으로 한 스푼 할게요. 그리고 만나미소는 저는 암 환자다 보니까 이 짠맛을 제 몸에 미네랄이 좀 모자란다고 해서 조금 많이 넣어요. 한 스푼. 상황에 자기가 짠맛을 너무 많이 느껴서 짜다 싶으면 반 숟갈 정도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미네랄은 한 이렇게 방울방울해서 15방울 정도. 네, 이렇게 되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그럼 가루를 잘 섞어서, 저는 이제 이 맛이 좀 진해서 물을 조금 부어서 먹거든요. 요대로 일단 한번 드셔보시고요. 슈퍼 뉴로자임을 씹어 드시면서 물을 한번 드셔보시고 너무 진하다 싶으면 물을 조금 섞으시면 돼요. 그리고 날씨에 따라서 이게 너무 차갑다 싶으면 좀 따뜻한 물을 부어서 온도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효소는 40도에서 60도 사이에서 효소가 가장 활성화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차거나 너무 뜨거우면, 너무 차면 활성화가 안 되고 60도 넘어가서 또 뜨거운 상태가 되면 효소가 다 죽어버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40도에서 60도 사이 온도에서 제일 활성화가 된다고 하니까 한 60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을 조금만 부어서 잘 섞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이제는 이걸 다 탔기 때문에 효소 한 잔, 그리고 슈퍼뉴로자임 2개, 그리고 이제 이 가루 MSM 2개, 칼슘 2개, 바나바정. 저는 반알만 먹습니다. 저는 일단 당이 없는 상황인데 신장 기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당을 조절해야 되는 필요성은 좀 있거든요. 그래서 하고, 그리고 글루바이오 유산균 한 알 이렇게 놔뒀습니다. 이 먹는 방법은 자기들이 이제 효소를 드시면서 뉴로자임을 꼭꼭꼭 씹어 드시면서 효소를 드시고요. 이거 다 드시고 나서 물을 한 잔 더 부어서 만나미소를 한 숟갈 더 타도 되고 안 타도 됩니다. 그것도 자기 취향에 따라서 하시고요. 물을 드시면서 MSM과 칼슘, 바나바정 그리고 나머지 알약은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건강한 아침 효소식 되기를 바라고요. 네, 아주 정말 이 효소는 몸에 들어가서 우리 몸을 청소해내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효과를 냅니다. 일반 병원에 가서 약을 드시는 그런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효과를 냅니다. 네, 건강하게 오늘 하루 유지하시고요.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